안녕하세요. 오늘 도시 골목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여기 인천 골목여행을 나왔는데요. 여기가 위치가 동인천역에서 걸어서 약 한 20분 거리 정도 되는 곳입니다. 여기가 보니까 뭐 한 신흥동이나 한 답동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근처에가 좀 희한한 옛날 건물들이, 옛날 집들이 여러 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주고자 합니다. 한번 쭉 보겠습니다. 와, 지금 보이는 건물이 와, 대단한데요. 빨간 벽돌에다가 이제 위 지붕은 이제 슬레이트로 돼 있어요. 특이해요, 건물이 보면은. 진짜 골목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뭐 골목 여행 한다고 했지만은 이 숨은 그림 찾기식으로 많이 특이한 건물들이 숨어 있습니다. 와, 이게 특이한데요, 진짜. 이런 건물 스타일은 처음 봐요. 이런 건물은 지금 2023년도인데 한 1950년대, 1960년대 정도 지어졌을 거라 추정이 돼요. 스타일을 딱 보니까. 이제 봄, 여름 되면은 이제 담쟁이 잎들이 다 덮을 것 같아요. 건물을 보니까 좀 운치가 있겠는데요, 그때 모습이. 예, 저 창문 위에 저 작은 지붕들 보세요. 저 예스러운 옛날 풍경입니다. 저런 풍경들이. 예, 방금 보신 건축물 뒤에서 보는 풍경이에요. 참 특이하죠. 이 균형이 좀 균형의 어떤 뭐라 데칼코마니 스타일의 이런 균형은 없죠. 한쪽으로 쏠린 스타일의 모양새를 갖고 있어요, 뒤쪽이. 저 이제 옥상 특화식으로 이렇게 빨간 벽돌 위로 올라와 있죠. 예, 오늘 우연하게 어떻게 특별한 건축물 하나 보았네요. 다른 거 몇 개 더 보여드릴게요. 근처에 오래된 집들이, 옛날 집들이 그래도 조금 볼만한 괜찮은 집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앞집도 특이해요. 양옥집하고 딱 붙어 있어요. 적산가옥 일본집으로 추정이 되는 집이에요. 네, 방금 보신 건축물들이 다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쭉 한번 살펴볼게요. 아, 이 집 보세요. 진짜 완전 이 지붕이 다 내려앉았어요. 아, 도심 한복판에 이런 집들이 있어요. 이렇게 스타일이 다 보면은 이런 집들이 해방 전에 지어졌을 수도 있고 해방 후에 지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해방 전후에 지어졌다 하더라도 보면은 좀 건축 양식은 약간 일본 스타일이에요. 일본 양식의 스타일로 지어진 집들이다. 집들이 다 이게 연결되어 있어요. 신기하죠? 지붕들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지금은 뭐 이런 집은 당연히 거주 안 하겠죠. 거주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집들이 이게 하나하나 지붕들이 하나하나 하나의 세대, 하나하나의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각각, 쉽게 말해서 각각의 집이죠. 각각의 집.
방금 보신 곳이 이제 1열이고요. 이게 바로 뒤쪽에 있는 2열이에요. 2열. 두 번째 열에 있는 건데 역시 비슷한 양식으로 지어져 있어요. 다 대부분이. 지붕도 그렇고요. 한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참 여기 인천인데도 이런 집들이 아직 있어요. 지방에 가도, 물론 지방에도 이런 집 있는데 심지어 시골에서도 이런 집 찾기가 힘들 정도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큰 도시 인천에도 이런 옛날 집이 그대로 이제 남아져 있습니다. 네, 슬레이트 집이죠. 슬레이트 지붕. 다 슬레이트 지붕이고, 이런데 옆에도 슬레이트 지붕이었다가 다 이제 좀 살면서 좀 바꿨을 거예요. 예, 보세요. 이 기와. 이런 기와는 좀 일본식 기와라고 추정이 돼요. 일본식 기와. 시커먼 기와 있잖아요. 예, 방금 지나온 풍경인데 이렇게 보면 좀 인상적이에요. 이 집들 보세요. 쫙 다 지붕 색깔들이 다 다르죠. 각각의 집입니다. 각각의 집. 지금은 뭐 거주 여부는 모르겠는데 거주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는 아까 지붕이 파손된 데는 당연히 거주를 안 하겠죠. 일본식 이런 스타일 다 일본식 스타일 같아요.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방 전에 지어졌냐 해방 후에 지어졌느냐 이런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일본식 스타일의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항상 처음에 주변 풍경 보여드리는데 주변 풍경 지금이라도 한번 이렇게 보시죠. 주변 풍경 이렇게 봐야 그래도 아, 이런 풍경이구나 하고서 더 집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주변이 현대식이에요. 요거 보고 이제 앞에 아까 1열 첫 열에 있는 집에 가서 한번 이런 모양새가 비슷할 거예요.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옛날 집을 많이 촬영하니까 그래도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추정이지만은 이 옛날 집이 많고 집이 많이 이제 망가지면은 이제 사람들이 떠납니다. 다른 데 아파트로 가시거나 좋은 집을 사서 가시거나 그렇게 하는데 집을 표현하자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방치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폐가 같은 거라든가 옛날 빈집 이런 거를 하나 제거하려면 철거하려면 돈이 많이 듭니다. 철거하고 나면은 또 이게 뭐 건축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빈터로 아마 빈터로 이렇게 유지 못할 거예요. 뭘 또 지어야 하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국적으로 빈집들이 많은 이유가 그런 어떤 행정적인 이유하고 세금에 대한 부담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알고 보면 아, 그래서 빈집들이 많구나, 폐가가 많구나 이렇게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디 한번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보지만은 어우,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뭐 쫙 한 4채 5채의 집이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신기하죠, 지붕들이. 예, 보시는 거 이거 보니까 앞쪽으로 가보니까 크게 볼 건 없어요. 이 보이시는 아까 1열, 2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집이라서 한 요 정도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제가 보니까 첫 번째 열보다는 이 두 번째 열에 있는 집들이 재밌어요. 예, 오늘 이렇게 한번 옛날 집, 도심 속 한복판에 있는 옛날 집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